이천이십사 년 전기기사 시험 문제들을 좀 보내주셨네요. 오늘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어, 많은 분들이 특히 헷갈려 하시는 핵심 개념 두 가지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답만 외우는 게 아니라 그 용어 속에 진짜 어떤 논리가 숨어 있는지 한번 보죠. 자, 첫 번째 개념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인버터에 관한 문제입니다.
네, 그 문제요. 인버터의 용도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이거였죠. 보기에 뭐 직류를 교류로 바꾸는지 아니면 그 반대인지 이런 것들이 있었고요.
사실 인버터라는 이름 자체에 뒤집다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쩌면 좀 직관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는데 말 그대로 전기의 성질을 그냥 뒤집어주는 장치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아, 네. 아주 좋은 접근입니다. 저는 이걸 전기 언어 번역가라고 생각하면 편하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전기 언어 번역가요.
네. 예를 들어서 태양광 패널이나 배터리는 한쪽으로만 쭉 흐르는 직류, 즉 디씨라는 언어를 써요. 그런데 우리가 집 콘센트에 꽂아 쓰는 전기는 방향이 계속 바뀌는 교류, 에이씨라는 다른 언어를 쓰거든요.
아, 그렇죠.
인버터가 바로 이 직류라는 언어를 교류라는 언어로 번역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아하, 그래서 태양광으로 만든 전기를 집에서 쓰거나 아니면 전기차 배터리의 직류 전기로 교류 모터를 돌릴 때 반드시 인버터가 있어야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제 그림이 딱 그려지시죠?
네네.
재미있는 건 우리가 쓰는 거의 모든 어댑터 있잖아요. 스마트폰 충전기 같은 거요. 그 안에는 정반대의 번역, 그러니까 교류를 직류로 바꾸는 컨버터가 들어있다는 점이죠.
아, 컨버터.
네, 인버터와 컨버터, 이 둘은 항상 같이 움직이는 개념이라서 함께 알아두시면 이해의 폭이 훨씬 넓어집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개념은 이름하고 기능이 딱 맞아서 명쾌했는데요. 근데 다음 개념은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이건 정말 이름만 봐서는 오해하기 딱 좋은 동기 와트에 대한 문제입니다.
네, 맞아요. 동기 와트로 표시되는 것은 이 질문이었고 정답이 토크였죠.
잠깐만요. 여기서부터 정말 헷갈립니다. 와트는 명백히 전력, 그러니까 에너지의 단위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힘을 의미하는 토크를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이건 뭐랄까 무게를 미터로 잰다고 말하는 것처럼 좀 이상하게 들리는데요.
하하, 맞습니다. 아주 예리한 질문이세요. 바로 그 지점이 많은 수험생분들이 함정에 빠지는 부분이죠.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엔지니어들이 만든 일종의 유용한 단축키 같은 개념이에요.
단축키요?
네, 모터의 성능을 분석할 때요. 들어가는 전기 에너지, 즉 와트라고 실제로 나오는 기계적인 회전력, 토크를 같은 저울 위에 올려놓고 비교하고 싶었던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동기 와트가 진짜 와트는 아니지만 토크라는 기계적인 힘을 전기 단위인 와트로 환산해서 표현하는 하나의 약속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야 입력과 출력을 한눈에 비교하기가 쉬우니까요.
바로 그거죠. 자동차의 마력이랑 토크 관계를 생각하시면 쉬워요.
토크는 바퀴를 돌리는 순수한 힘 그 자체고 마력은 그 힘으로 얼마나 빨리 일을 하느냐를 나타내잖아요.
네, 그렇죠.
둘은 다르지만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동기 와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동기 속도라는 특정 조건 아래에서 모터가 내는 순수한 회전력, 즉 토크를 전기적인 언어로 번역한 값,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내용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인버터. 이건 이름처럼 직관적이었죠. 직류, 디씨라는 전기 언어를 교류, 에이씨로 뒤집어주는 번역가.
네, 역변환 장치.
그리고 둘째, 동기 와트. 이건 이름에 속으면 안 된다는 것. 본질은 전력이 아니라 토크인데 전기적 입력과 기계적 출력을 쉽게 비교하기 위해 엔지니어들이 만든 유용한 표현 방식이라는 점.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이처럼 기술 용어에는 그 이름이 기능을 그대로 설명해주는 친절한 경우가 있고요. 또 전문가들의 편의를 위해 만들어져서 그 배경을 모르면 오해하기 쉬운 경우도 있는 거죠. 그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단순 암기를 넘어선 진짜 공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분석을 바탕으로 청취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토크를 와트로 표현하는 것처럼 혹시 우리가 아는 다른 공학이나 과학 분야에서도 이렇게 전혀 다른 단위로 표현해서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렵게 만드는 유용한 단축키들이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음, 왜 전문가들은 그런 표현 방식을 만들어서 사용하게 됐을까요?